안녕하세요, 씬라이트입니다. 힐스고글, 로닌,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 그리고 참고로 로닌 제품 구성품 교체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씬라이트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시기 전에 먼저 살펴볼 것이 있는데요. 씬라이트가 들어가기 위해서 안쪽으로 홈선 가공을 하였습니다. 심하게 훼손한 건 아니지만 일 밀리미터 두께로 약 오 밀리미터 정도의 양쪽 사이드로 해서 홈을 판 것입니다. 이 부분으로 씬라이트 돌기가 껴지는 방식입니다. 직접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땀 흡수 패드는 빼주셔야 됩니다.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잡아당기면 빠지고요. 씬라이트 이렇게 윗부분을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이 홈을 보시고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쪽과 이쪽이 잘 들어갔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고 좌우 수평이 잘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패드를 장착하길 원하시면 이 가운데 부분 튀어나온 부분과 들어간 부분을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석은 자연스럽게 달라붙고요. 끝부분만 이런 식으로 빠지지 않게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장착이 되었습니다. 코받침은 자유롭게 조절을 할 수 있어서 눈썹이나 아랫부분이 닿지 않게 적절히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이 고글의 라인에 따라서 디자인이 잘 되었습니다. 윗부분 시야와 옆부분 시야까지 충분하게 확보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커브가 심하게 되면 일반 도수로는 어지러워서 쓰실 수가 없으신데 도수 보정을 통하여서 어지러움을 최소화시켜야 됩니다. 씬라이트는 도수 보정뿐만 아니라 고글 도수 적응도 테스트를 통해서 편하실지 불편해서 못 쓰실지 미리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안산 본점이나 전국 파트너샵을 이용해서 미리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씬라이트 빼는 방법은 위에 패드 먼저 빼주시고요. 위에 가운데 부분 잡아주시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끼는 방법은 홈에 맞춰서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면 되고요. 빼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잡아서 빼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단단히 고정되므로 사용하시다가 쉽게 빠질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닦으실 때는 빼기가 어렵지 않으므로 완전히 빼서 닦으시는 방법도 있고요. 만약에 껴져 있는 상태에서 닦고 싶으시면 이 가운데 부분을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잡고 올려주시면 이렇게 들어 올려집니다. 이렇게 아랫부분을 잡고 들어 올려주시고 윗부분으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준비된 수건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너무 깊숙이 넣거나 심하게 젖혀서 닦게 되면 가운데 부분이 훼손되거나 구겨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중심부 위주로 닦아주시고요. 본렌즈도 이렇게 닦아주시고요. 반대쪽도 가운데 부분 잡아주시고 들어 올려주시고 잡아주시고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빠지면 다시 껴넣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본렌즈도 닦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씬라이트를 깨끗이 관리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빼서 이렇게 닦아주셔도 되고요. 찬물과 중성세제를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훨씬 더 깨끗이 관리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고글을 사용하시다 보면 온도나 습도 차이에서 김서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김서림 방지천을 이용해서 예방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지퍼백 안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빼주시면 안경 수건과 똑같이 생겼는데 전체적으로 김서림 방지 성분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입김을 불어넣으면 김서림이 생기게 되는데요. 자, 김서림 방지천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포하듯이 문질러 주시면 훨씬 더 덜 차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성에가 생겼는데요. 바르듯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훨씬 더 덜 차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씬라이트를 이렇게 장착하게 되면 이 사이로 김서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고글 렌즈 안쪽 면도 이렇게 김서림 방지천으로 닦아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이렇게 껴져 있는 상태에서 이 김을 불어넣어도 훨씬 더 김서림으로부터 예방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힐스 로닌 부속 교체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위에 부분 패드는 빼고 끼는 거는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렌즈를 뺄 때는 이 윗부분에 고정되어 있는 부분을 들어서 앞으로 빼주시고요. 들어서 앞으로 빼주시면 빠집니다. 옆 사이드 빠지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가운데 부분만 잡고 이렇게 들어 올려 주시면 렌즈가 빠지고요. 그리고 이 갈고리처럼 되어 있는 부분을 가운데 코받침 먼저 이런 식으로 넣어 주시고 양 사이드 넣어 주시고 마지막으로 윗부분만 이렇게 고정시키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리 교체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은 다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밴드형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스위치가 있는데 이렇게 한쪽 손가락으로 눌러주시고 한쪽 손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빠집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손톱으로 누르고 이렇게 빼면 빠집니다. 그리고 밴드형으로 바꾸시고 싶으시면 여기에 오른쪽 왼쪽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자, 왼쪽은 왼쪽에 맞게끔 넣어주시고요. 오른쪽은 이렇게 오른쪽에 맞게끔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길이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위에 패드는 뺐다 꼈다 할 수 있고요. 이 코받침도 코받침으로 사용할 수가 있지만 풀 방풍 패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빼고요. 코받침도 잡고 뒤로 빼면 빠집니다. 클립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는 풀 밴드를 껴보겠습니다. 위에 부분 자석으로 되어 있고 각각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돌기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윗부분을 껴주실게요. 윗부분 고정시켜 주시고 위에 부분 껴져 있는 상태에서 뒤에서 보시면 튀어나온 부분과 들어가 있는 부분이 코받침에 있습니다. 이 부분을 밀어 넣어 주시고 이 부분도 밀어 넣어 주시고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풀 방풍 패드로 교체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시 원위치 시켜 보겠습니다. 자, 위에 부분 빼주시고요. 아래 부분도 빼주시고 순서는 그렇게 상관은 없지만 그 위치만 정확하게 파악해서 껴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고 빼주시고, 이 부분도 눌러주시고 빼주시고요. 다리 부분에도 알, 엘 표시가 되어 있으므로 오른쪽에 맞게끔 껴주시고요. 왼쪽은 왼쪽대로 맞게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받침 이렇게 껴주시고요. 방풍 패드도 가운데 넣고 양 사이드 고정시켜서 껴주시면 됩니다. 이상 힐스고글 로닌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그리고 로닌 제품 구성품 교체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